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5월 16일입니다. 아침에 이슬비가 살짝 오고 물안개가 많이 내리고 그랬는데요. 오후 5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 시점에 이렇게 바다에도 잿빛, 회백색 하늘과 바다도 회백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비가 이렇게 소소히 내리고 있는데 저 멀리 갈매기들만 이렇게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또 주말에 이렇게 또 비가 올라나. 어서 백고동 울리는 소리가 나는데 배가 어디를 가고 있나. 근데 소리만 들리고 배가 보이지는 않네요. 이렇게 바닷물도 예쁘게 잿빛으로 회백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색깔도 은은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정감이 있어요. 네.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 이렇게 지금 바다가 지금 있습니다. 해도 없고요. 근데 구름은 조금 많습니다. 오늘 노을은 안 생길 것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